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쓰리디 캐릭터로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볼 수 있는 네, 툰타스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툰타스틱은 어, 피씨로는 아쉽, 아쉽지만 실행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스마트 패드를 이용해서 네, 어플을 설치 후에 네, 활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네, 스마트 패드와 연동을 좀 시켜놨어요. 자, 그러면 스마트 패드에서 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자, 검색어를 네, 툰타스틱이라고 치시면 돼요. 툰타스틱. 네. 그러면 툰타스틱 쓰리디라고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툰타스틱 쓰리디를 클릭하셔서 네, 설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다음 항목 사용에 동의해 주세요. 네, 모두 동의하면 되겠죠. 네. 자, 그럼 설치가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이 툰타스틱을 활, 설치를 하면, 어, 인터넷 연결이 없이도 네, 어플상으로 이제 촬영을 하고 저장을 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플 설치를 꼭 네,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설치가 네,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어떤 리뷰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 좋지만 녹음이 조금 이상하다. 어, 그런 것들이 있네요. 근데, 어, 초등학생들이기 때문에 네, 아이들이 이제 아주 정확하고 깨끗하게, 어, 음질, 음을 갖다가 녹음을 갖다 시-, 시키긴 좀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학생들이 네, 이런 에듀테크 플랫폼을 활용해서 이야기를 만든다는 그 과정에 초점을 두고 네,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어플 용량이 상당합니다. 약 이백 메가 정도 되는데, 자, 그래서 미리 설치를 하고 활용을 할 것을 네, 추천을 드려요. 네, 미리 네, 설치를 하고 활용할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자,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네, 어, 플레이 버튼을 바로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네, 플레이스토어를 나가시게 되면 네, 밖에 보시면 툰타스틱이라고 아이콘이 생성이 돼 있죠. 네, 이걸 갖다가 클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클릭을 하시고요. 네. 자, 일단은 모두, 어, 허용을 갖다가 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어, 업데이트를 하거나 개발자에게 문의해서 네, 확인. 자, 어, 그러면 Toontastic 어플이 네, 이렇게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설정이 나오는데요. 네, 캐릭터 컨트롤을 항상 풀 모션으로 네, 설정을 하셔도 되고, 이야기의 캐릭터 얼굴만 나오게 하고 싶으면 심플 모드를 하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설정을 한번 눌러볼까요? 자, 네, 여기 보시면 아까 설명드렸지만 어, 캐릭터 컨트롤을 항상 full, full motion으로 해두면 네, 뭐 캐릭터라든지 그다음 팔, 다리 이런 것들 모두 형성, 생성이 되고요. 심플 모드로 하게 되면 얼굴만 이제 네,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플 크레딧에 대해서 어, 읽어보고 진행할 수 있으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네, 다시 돌아가서 자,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야기를 만들어요. 자, 그러면 세 가지 이야기 형식이 나와요. 숏 스토리, 그 다음에 클래식 스토리, 그 다음에 사이언스 리포트가 있네요. 네. 자, 짧은 이야기는 네, 삼 단계 형식입니다. 네. 자, 짧은 이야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네. 보시면 네, 처음, 가운데, 끝 이렇게 세 가지 형식으로 네, 네, 이야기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긴 이야기를 클릭해 볼까요? 자, 보통 클래식 스토리라 그래요. 자, 긴 이야기를 클릭을 하면 자, 네, 처음, 가운데, 중, 어, setup, conflict, challenge, 클라이맥스, 네, 해결. 어, 이렇게 이야기의 단계가 쭉 나와 있죠. 네, 이 단계에 따라서 확인하는데요. 저학년들도 이 오 단계에 충분히 이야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뒤로 넘어가서 볼게요. 자, 이번에는 네, 사이언스 리포트가 있어요. 자, 과학 보고서 단계인데요. 자, 클릭을 하면 네, 질문, 그 다음에 가설, 그 다음에 실험, 검증, 결론, 이 단계를 거쳐서 네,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네, 그 짧은 이야기를 선택을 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숏 스토리를 클릭하시고요.
자, 도입, 전개, 결말, 네, 이렇게 형식이 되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추가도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삼 단계이지만 밑에 보시면 추가 버튼이 있죠. 이 추가 버튼을 갖다가 누르세요. 자, 누르시고, 자, 비기닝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자, 비기닝 버튼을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사 단계의 이야기로, 네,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오 단계도 만들 수 있고 삼 단계, 육 단계, 뭐, 어, 삼 단계 선택해도, 네, 이야기를 계속 추가는 할 수 있죠. 네. 자, 완료가 되었으면 여기, 네, 체크 표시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네, 사 단계의 이야기로 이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비기닝 버튼을 눌러 볼게요. 자, 툰타스틱에 대한, 네, 설명이 잠깐 영상이 소개됐죠. 자, 그래서 배경을 갖다가 선택을 하는데요. 네, 먼저 나오는 거는 Spooky Camp네요. 네, 그리고 네, 에어 펑크, 네, 네, 배경을 갖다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스파이, 네, 스파이와 관련된 이야기 만들기. 그 다음 아틀란티스, 네, 그리고 Pirates, 해적이죠. 네. 여러 가지 배경들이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어, Draw Your Own이 있어요. 자, Draw on Your 클릭을 해서 배경을 직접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배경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는 걸 통해서 배경을 만들 수가 있죠. 자, 색깔을 골라 주시고요. 자, 배경에 보시면, 네, 해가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네, 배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바다가 있고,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배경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어, 학생들이 직접 배경을 만들어서 해도 되겠지만, 네, 여기에서 주어져 있는 배경을 활용하는 게 학생들이, 네, 역동적이, 역동, 역동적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네, 자, 원래 있던 배경을 갖다가, 네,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을, 네, 네, 교실로 한번 해볼게요. 자, 교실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배경을 정했으면 이제, 어, 어울리는 캐릭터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네, 보시면 밑에 쭉쭉 눌러보시면, 네, 네, 해적, 해적과 관련된 것들, 아틀란티스, 이렇게 그러니까 다른 배경에 어울리는 그런 배경, 그 캐릭터들을 네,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예, Draw Your Own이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Draw Your Own으로 이제 캐릭터를 직접 만들 수도 있고요. 자, 먼저 시티라는 아이를 갖다 선택을 했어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네, 붓 모양이 나오는데 이 아이를 갖다 또 커스터마이징해서 제가 직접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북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 아이가 나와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네, 여학생인데 안경을 꼈다. 자, 안경을 갖다가 이제 네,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경을 갖다가 첨부를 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카메라로 이제 직접 넣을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 펜이 없어서 펜이 펜으로 이제 그리지 않으면 터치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네, 스마트 패드용 패드를 구매, 그 준비를 하셔서 네, 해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 색깔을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네, 여기 보시면 네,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색깔을 다 바꿀 수가 있어요. 더블 클릭을 해서 바꿀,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캐릭터를 네, 생성을 하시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체크 버튼 있죠? 네, 완료가 되었음을 알리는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캐릭터가 만들어졌어요. 자, 네, 그리고 네, 또 다른 캐릭터를 갖다가 또 네, 등장인물을 갖다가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선택을 하고요. 얘도 선택을 하고. 자, 자, 어, 이건 잠깐만요. 아까 선택한 걸 제가 어, 날려버렸네요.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얘는 지금 두 명이나 있죠? 네, 날려버리, 이렇게 두 명을 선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Draw Your Own이 있죠? 자, Draw Your Own을 갖다 클릭을 하시면, 자, 이것도 이제 그림을 그려서 쓰리디로 바꿔줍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네, 제가 이게 짱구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네, 어, 잠깐만, 터치가 잘 안 되네요.
네, 이렇게 짱구를 이렇게 그렸어요. 짱구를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어, 다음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쓰리디로 바꿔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가 만든 캐릭터를 네, 이렇게 쓰리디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점 특이하죠. 네. 그래서 이름을 적어줄까요? 자, 한글은 인식을 갖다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로 일단은 적어 주, 적, 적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짱구. 그냥 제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네 명의 캐릭터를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자, 여기 보시면 네, 다음 버튼이 있죠? 자, 다음 버튼을 갖다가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캐릭터가 이렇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이제 만들 건데요. 네, 손가락 또는 이제 터치펜으로 등장인물을 움직이면서 말을 하면 녹화가 됩니다. 네, 그리고 스톱 버튼을 누르면 네, 어, 완료가 되죠. 자, 자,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자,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고요. 네. 자, 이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안녕. 얘들아, 반가워. 나는 토마스야. 오늘 어, 이 학교에 전학을 왔어. 얘들아, 앞으로 난 공부하는데 좀 잘 도와주고, 어, 선생님, 얘들아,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하자. 알겠지? 그래, 좋아. 나는 마리야. 나는 지수야. 만나서 반가워. 음, 반갑다. 자, 이쪽으로 와서 우리 교실 한번 둘러볼까? 네, 좋아. 자, 교실로 한번 가볼까요? 자, 밖으로 나가볼까? 네. 자, 밖으로 나갔는데 다시 이제 우리 다시 들어오자. 어, 이제 수업 시간이잖아. 그렇지. 어, 자, 앉아보자. 그래. 어, 내 자리도 없어. 어디 갔어? 선생님, 제 자리가 없어요. 음, 괜찮아. 걱정하지 마. 어, 선생님이 어, 서서 공부해도 어, 봐줄게. 아이, 다리 아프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어, 타임이 보통 한 이 분 정도에서 이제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 보시면 뮤직도 넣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음악도 넣을 수 있습니다. 네.
로맨틱, 그 다음에 네, 펑키. 자, 그래서 음악도 삽입할 수 있고요. 완료되었으면 네, 체크 표시를 누르세요. 자, 그러면 네, 비기닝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제 비, 비기닝이 만들어졌는데, 자, 어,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어, 소, 그 소리를 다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만약에 어, 하나씩 하나씩 해서 다 이야기를 추가를 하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피니시를 누르고 이제 동영상으로 뽑는 활동이 중요해요. 자, 피니시를 눌러볼까요? 네. 자, 그러면 타이틀과 이름을 갖다가 적을 수 있는데요. 자, 타이틀을 적어볼게요. 자, 타이틀은 네, 교실, 교실 이야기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그 다음에 감독은 네, 어, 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 자, 이렇게 제목과 이름이 완성되었으면 네, 체크 표시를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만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줌으로 이제, 어, 영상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소리가 이제 나오고 있어요. 네, 음악과 함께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네, 줌에서 제가 음소거를 했어요. 자, 다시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음소거를 풀어서 어떤 소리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이게 줌으로 공유돼서 소리 나나 봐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 되면 네, 마지막으로 하나, 하나의 작업이 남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을 하고, 자, 지금 오디오 공유가 네, 줌으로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디오 공유가 잘 되고 있지 않아요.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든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이 완료되었으면 체크 표시를 하고, 자, 중요한, 마지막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 edit를 누르거나 export 버튼을 눌러서 갤러리에 동영상을 저장할 수가 있는데요. 자, 네. 이렇게 해서 엔딩도 나오죠. 네. 자, 아까 처음에 입력했던 그 글자들이 네, 마지막, 마지막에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어, 구글에서도 같이 어, 만들었었네요. 네. 자, 그래서 edit를 누르게 되면 네, 새롭게 편집을 갖다가 네, 하시, 하시는 거고요. export를 하게 되면 이제 동영상으로 이제 저장을 하는 겁니다. 네. export를 눌러서 네, 저장을, 동영상 저장을 하는 것까지 학생들이 마칠 수 있도록 꼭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들, 네, Toontastic 사용법 너무 쉽죠? 네, 아이들과 함께 어, 쓰리디 캐릭터를 활용해서 네, 동영상 이야기, 재미있는 이야기 수업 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